안녕하세요, 만두예요. 오늘은 돌솥밥을 주는 추어탕집이 있다고 해서 이 만두가 바로 달려갔습니다. 추어탕집 이름은 양궁 설악추어탕으로 위치는 경기 안산시 상록구 충장로 657에 위치해 있는데, 저도 몰랐는데 여기 안산 맛집으로 인정받았구나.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바로 들어가서 먹어볼게요. 우선 들어가면 저렇게 종이로 깔끔하게 세팅을 해줍니다. 아주 마음에 들고요. 메뉴판이고, 저희는 돌솥추어탕, 추어튀김, 공기돈가스 이렇게 주문했고요. 여기는 무엇보다 좋은 점이 고춧가루를 제외하고 다 국내산을 사용한다는 점이 아주 마음에 들어. 안에 내부는 보시다시피 꽤 넓은 편입니다. 밑반찬은 간단하게 겉절이를 위장한 배추김치, 깍두기, 콩나물 끝입니다. 우선 추어튀김이 먼저 나왔는데 기름을 좋은 거를 쓰는지 색깔이 아주 곱습니다. 그 다음은 보글보글 끓고 있는 추어탕이 나왔습니다. 맛있겠다. 그 다음은 공깃밥이 아닌 돌솥밥이 나왔습니다. 아우, 때깔 좋아. 추어탕에 빠질 수 없는 소면 한 개 아닌 두 개 준비해두고 추어탕을 제조합니다. 고추 넣고 마늘 넣고 고추 조금 더 넣고 들깨가루 넣고 소면 한 개, 닌 두 개 넣고 부추 넣고 돌솥밥까지 덜어놓고 미래를 위해 돌솥밥에 물을 부어 넣는 와중에 돈가스가 나왔습니다. 경양식이야. 돈가스 우선 자르고, 돈가스 다 잘랐으니 추어탕 한 입 먹어보자. 국물이 진하니 아주 요물입니다. 요물. 아까 넣었던 부추도 한 입 먹고, 먹기 전에 뜨거움 항상 주의해 주시고 국수도 한 입 먹어봅시다. 그렇게 뜨거움 주의하라니까. 으휴, 뜨거우니 김치로 조금 달래줍시다. 중간중간 추어튀김도 한 입 먹어봅시다. 미꾸라지가 통으로 들어가 있어서 고소하니 아주 좋습니다. 좋아요. 돈가스에 있는 양배추도 한 입 싹 먹어주고, 돈가스도 한 입만. 돈가스는 그 시절 어린이 돈가스 그 맛입니다. 슴슴한 콩나물도 한 입 먹고, 여기 반찬은 다 맛있네 아주. 이제 밥을 추어탕에 넣어줍니다. 오, 아주 영양식이야 아주.
쿰척쿰척 추어탕을 먹어줍니다. 추어탕 먹을 때도 뜨거움 주의하세요. 김치가 맛있으니까 추어탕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우거지랑 같이도 먹어주고 살짝 흘린 거 입도 닦아주고 깍두기도 먹고 김치 올려서 싹 먹고 돈가스도 올려서 먹고. 어우, 돈가스는 조금 아니다. 이렇게 맛있게 먹다 보니까 벌써 다 먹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저희에겐 돌솥밥 숭늉이 남아있습니다. 숭늉은 더더욱 뜨겁기 때문에 잘못 먹다간 입 다 뒤집어집니다. 그래도 고소하니 참 맛있네. 김치 올려 먹으려다가 다 쏟아버리네. 깍두기도 떨어지고. 으휴. 어찌저찌 하다가 다 먹었습니다. 역시 추어탕은 몸보신으로도 되게 좋고 다른 추어탕집이랑 다르게 돌솥밥으로 나오니까 조금 더 특별한 느낌을 받았고 마지막에 먹는 그 누룽지 숭늉은 정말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서 아주 좋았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